오늘의 언박싱, 언박싱입니다. 언박싱. 오늘 어 크기가 줄었네요. 크기가 일 차 때보다 크기가 줄었습니다. 예, 이 띠드버거 처먹으려고 버스 타고 이십 분을 왔다 갔다 하고, 아휴, 아휴, 지금 마스크 껴서 말도 잘 안 나오고, 어쨌든 띠드버거입니다. 띠드버거. 음, 띠드버거 맛은 다 알 테니까 빼고, 자, 미니언즈 까보겠습니다. 아, 공 크기가 줄었죠. 불만이 많다. 불만이 많을 거다. 아니면 피규어 크기가 줄었다. 자, 한번 까보겠습니다. 따라따따따따따 따라따따. 마감도 일 차 때보다는 더 좋은 것 같고, 조만간에 한 개 더 먹어야 될 것 같네요.